안녕하세요. 오늘은 5월 6일 화요일입니다. 그럼에도 말씀에 희망을 둡니다. 시편 119편 81절부터 96절까지 말씀입니다. 나의 영혼이 주의 구원을 사모하기에 피곤하오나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나의 말이 주께서 언제나 나를 안위하실까 하면서 내 눈이 주의 말씀을 바라기에 피곤하니이다. 내가 연기 속에 가죽 부대같이 되었으나 주의 율례들을 잊지 아니하나이다. 주의 종의 날이 얼마나 되나이까? 나를 핍박하는 자들을 주께서 언제나 심판하시리이까? 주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는 교만한 자들이 나를 해하려고 웅덩이를 팠나이다. 주의 모든 계명들은 신실하나이다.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핍박하오니 나를 도우소서. 그들이 나를 세상에서 거의 멸하였으나 나는 주의 법도들을 버리지 아니하였사오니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의 입의 교훈들을 내가 지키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말씀은 영원히 하늘에 굳게 섰사오며 주의 성실하심은 대대에 이르나이다. 주께서 땅을 세우셨으므로 땅이 항상 있사오니 천지가 주의 규례들로 오늘까지 있음은 만물이 주의 종이 된 까닭이니이다. 주의 법이 나의 즐거움이 되지 아니하였더면 내가 내 고난 중에 멸망하였으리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영원히 잊지 아니하오니 주께서 이것들 때문에 나를 살게 하심이니이다. 나는 주의 것이오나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의 법도들만을 찾았나이다. 악인들이 나를 멸하려고 엿보오나 나는 주의 증거들만을 생각하겠나이다. 내가 보니 모든 완전한 것이 다 끝이 있어도 주의 계명들은 심히 넓으니이다. 89절부터 91절까지 말씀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으로 세상이 만들어지고 그 말씀 한마디에 온 세상이 견고하게 자리를 잡았습니다. 유동하는 시대를 살아가며 끊임없이 요동하는 현대인들에게 영원히 굳게 서 있는 말씀의 든든함이 필요합니다. 그 말씀이 온갖 흔들림 속에서 시달리는 우리 영혼을 든든히 붙잡아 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능히 우리를 든든히 세워주시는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에 우리 삶을 부탁합시다. 81절부터 88절까지 말씀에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시인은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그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기다리다 지치고 병약해지기까지 했습니다. 얼마나 더 오래 기다려야 좋은 날을 볼 수 있을지 아득하기만 합니다. 오히려 시인을 괴롭히는 자들의 교만함이 갈수록 교활하고 뻔뻔합니다. 그럼에도 시인은 끝까지 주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에만 희망을 두겠다고 고백합니다. 무수한 날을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며 보낸 시므온이 마침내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라고 노래한 것처럼 오늘도 주의 구원을 기다리는 이들은 반드시 위로를 경험할 것입니다.
92절부터 94절까지 말씀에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말씀의 가르침을 즐거워하는 자는 고난 중에서도 무너지지 않고 살아갈 힘을 얻습니다. 주의 말씀이 주는 기쁨이 삶의 환경이 주는 아픔보다 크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계명을 지키면 기쁨이 충만해집니다. 누구도 어떤 환경도 그 기쁨을 빼앗을 수 없습니다. 주의 말씀이 오늘도 갖가지 어려운 문제들 속에 놓인 내 삶을 지탱해 주시면서 여전히 기뻐해야 할 이유를 가르쳐 주십니다. 95절, 96절 말씀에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악인들은 진리를 따르는 자를 넘어뜨리기 위해 주시하지만 진리의 사람들은 주의 말씀을 주시하며 하나님 편에 든든히 섭니다. 악인들은 말씀대로 살기를 열망하는 사람들의 길에 덫을 놓고 숨어 기다리지만 말씀의 사람들은 주의 말씀이 자신을 악인들의 흉악한 손아귀에서 건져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를 괴롭히는 사람과 상황을 바라보며 괴로워하기보다 곤란 중에도 우리를 건사해 주시는 말씀을 신뢰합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공동체를 위해서는 우리를 무너지게 만드는 사람들과 환경 속에서도 주의 말씀을 찾아 행하게 하옵소서. 열방을 위해서는 2024년에 중남미 국가에서 정부 지지도는 50%에 달했지만 민주주의 만족도는 32%에 그쳤다. 중남미 사회에 속히 안정이 찾아오고 가난과 폭력에 시달리는 사람들이 보호받도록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